중앙아메리카 태평양 연안에 위치한 엘살바도르. 천구백팔십이 년부터 십 년에 걸친 내전으로 정치적 불안을 겪어온 나라입니다. 대낮에도 빈번한 유혈 사태. 해가 저물면 거리에 인적이 끊길 정도로 이곳의 치안은 심각합니다. 수도 산살바도르에서 삼십 분 거리에 위치한 디스트릭토 이탈리아 마을의 한 학교. 지난 유월 학교에서는 특별한 프로젝트가 시작됐습니다. 엘살바도르 외교부가 유엔을 통해 한국의 뇌교육 프로그램 도입을 요청해온 것입니다. 교육부의 지원하에 실시된 프로젝트는 실험군과 비교군을 나눠 삼 개월간 시범 프로그램을 실시한 후 효과를 분석하는 것으로 진행됐습니다. 팔 학년 서른아홉 명의 학생들을 대상으로 실시된 이번 교육은 호흡을 통해 신체 건강을 증진시키고 스트레스 해소와 감정 순화를 가져옴과 동시에 깊은 명상을 통해 잠재력을 깨우는 프로그램으로 구성됐습니다.
We're working with them for three months, and we come every day from Monday to Thursday, one hour each day. Uh, so we have a very tight curriculum. We want to teach them everything from brain education, all the principles and practice. So we're focusing mainly on the first month, we focused on the body, and the second month on the emotions, and then the third month more on their life goals and, and motivation.
일단 그 아이들이 처음에는 전혀 관심이 없었고 심지어는 어, 클래스에 잘 안 들어오고 그래서 애들을 찾아다니고 클래스에 막 끌고 오고 그런 정도로 시작이 어려웠었는데요.
석 달이 지난 지금 학생들이 수업에 임하는 태도는 처음과 상당히 달라져 있었는데요. 달라진 것은 뇌교육 수업에 임하는 학생들의 태도뿐이 아니었습니다. 수업에 참가한 학생들 대부분이 자신에게 변화가 생겼다고 합니다.
Yo sentía que, que era muy aburrida, pues que en realidad ni reía. Todas mis compañeras y mis amigas me, todas mis compañeras y mi familia me decían que yo era bien enojada, que era bien seria. Y después que empecé a, a la, empecé a las clases de IBREA, este, mi vida fue cambiando. Mis hermanas ya casi no me dicen, sos bien seria, pero en veces soy, sí soy seria, pero antes casi nunca reía. Ahora <laughs> casi siempre, todo me da risa.
지난달 유엔 본부에서는 엘살바도르에서 실시된 뇌교육 시범 프로젝트에 대한 결과 보고가 열렸습니다.
You might still be wondering, this is how developing countries can
미국, 유럽연합, 브라질 등을 비롯한 십삼 개국 대표가 참석한 이 자리에선 연구 결과 발표와 함께 뇌교육 도입에 관한 토의도 이루어졌습니다.
take ownership.
이천십일 년 뇌교육 프로젝트가 진행되었던 디스트릭토 이탈리아 학교는 이제 엘살바도르 교육계의 새로운 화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엘살바도르 전국에서 학교 관계자들과 언론이 줄을 이어 이 학교를 방문하는 것은 물론 올해 열일곱 살이 된 라우라는 뇌교육 스타가 되었습니다. 라우라는 이천십이 년 한국을 방문해 전국에서 열린 뇌교육 세미나에서 엘살바도르 뇌교육 사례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이승헌 총장이 중심이 되어 국제뇌교육협회와 글로벌 사이버대학교가 제안하고 후원한 평화의 수영장이 완공되었습니다. 심각한 치안 문제로 갈 곳이 없었던 학생들과 주민들에게 안전한 평화의 수영장은 새로운 평화의 모델이 되었습니다. 평화의 수영장을 만들면서 엘살바도르에서도 가장 위험한 지역 중의 하나인 이 마을에는 그야말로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엘살바도르 부통령은 수영장 완공식에 참석하여 뇌교육을 전해준 이승헌 총장에게 감사패를 전달했고, 주민들은 이 총장의 메시지가 담긴 평화의 메시지 기념비를 세웠습니다. 한국에서 탄생한 뇌교육은 조화와 평화의 홍익정신을 세계로 알리는 교육의 희망이 되고 있습니다.